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라댄입니다. 저희 아까 저희 팀명 소개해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 뭐라고요? 누구요? 누구요? 바로 한상현 형님의 라스트 댄스입니다. 저희 첫 번째 곡 빛으로 비추시네 부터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해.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보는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처음부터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해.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보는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 가네. 다 같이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우리 목소리 높여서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빛으로 비추시네. 박수. 어둠이 드러나고
나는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가. 마지막으로 빛으로 비추시네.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 가네. 아멘.
우리 다음은 정말 신나는 곡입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목소리 이 정도면 안 됩니다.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저 할 말 해도 돼요?
뭐 있어요?
이게 그 다음 곡 정말 신나는 곡인데요. 앉아서 부르면은 예, 재미가 없겠죠? 다 같이 일어나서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제가 이제 멘트를 할 건데, 자 이제 뭐뭐뭐뭐뭐 믿으십니까? 하면 아멘 하고 화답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감사합니다.
지민님 좋은데요?
자 이제 멘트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거한 우리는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아멘.
더 크게 믿습니까?
아멘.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보는 대로 살지 않고 느낀 대로 살지 않는 내 깊은 곳에 계신 주님 모든 걸 이루어 주시네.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보는 대로 살지 않고 느낀 대로 살지 않는 내 깊은 곳에 계신 주님, 내 모든 것 모든 것 이루어 주시네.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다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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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여러분 뭐라고요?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한상현, Let's go!
한상현!
박수, 박수, 박수. One, two, one, two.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마지막으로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불가능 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조명을 안 켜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거 하려고 티셔츠를 맞췄거든요. 근데 저만 입는 건가요?
이제 조명 켜주셔도 되죠?
아, 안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한번 줌인을 해주시겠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상현이 형입니다.
이게 저 고등학교 건데 제가 하지 말자니까 이거 23,000원 주고 맞췄어요.
아니, 이 티셔츠가 23,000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하기에는 너무 아마추어 같으니까 좀 프로같이 하자. 그래서 네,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이제 <laughs> 지금까지 한라댄이었습니다.